It's been raining for days now, been running like a child. Can't hear the call, and I'm lost in the lost in the lost in the tree. I barely see the sky now, shape under the tree. You tell me about your secrets and I'm falling madly. You catch me round, I'll be around. You told the night is
내가 이상을 바꾸면 잘 만들자 말.
as long as it is crazy. Shadows will guide us where never been before. Friends so I act like no one knows me, but I can reach my eyes.
안녕하세요, bidilife입니다. 카메라가 <laughs> 고쳐졌어요. <laughs> 아씨, 카메라 못 고친 줄 알고 엄청 쫄았는데 잘 고쳐갖고 갖고 왔고, 이번 주도 비가 온대요. 장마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제가 7월, 8월에 개인적인 일이 좀 많아갖고 7, 8월은 아예 캠핑 쉬고, 지금 이 6월 말주 저희 그 낮캠 모임 하는 주라서 이걸 마지막으로 한 두 달 정도 쉴 것 같아요. 지난주에 비 맞으면서 소주 한잔 먹는 영상을 사람들이 엄청 좋아하더라고. 이번 주도 비 좀 맞아볼게요. <laughs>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모스 햅타잉에다가 그냥 간단한 세팅하고 있을 예정입니다. 일요일날 일찍 가야 돼갖고 좀 간소하게 세팅할 예정입니다. 더워요. 비가 어설프게 올 것 같아갖고 되게 급급한 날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세팅 먼저 해볼게요.
이쪽 와서 또 왜?
어?
아, 냄새 여기까지 나.
근데 왜 나까지 오냐?
그래서 멀리 치려고 했단 말이야.
야, 커피 냄새나.
이거는 루아 커피지.
이거 그냥 루악인데 이거는 루악 커피가 아니고 루악이야 그냥 이거.
이번에 산 거야 이거?
네. 아 몰라, 그냥 천천히 할란다. 씨. 쉐입이 진짜 예뻐요.
아, 이거 씌우려고?
이거 모스 햅타윙인데 아 진짜 너무 쉐입이 이쁜 것 같다 진짜. 당기는 방식도 너무 독특하고 딱 앞뒤로 뿔 뻥 세웠더니 진짜 아 잘 샀어요. 이번 주 공용 쉘터는 스탈론입니다. 스탈론. 스탈론이 비 올 때 진짜 최고야. 비닐하우스, 비닐하우스.
저 포켓에 있던 거 산 거야 형 그냥?
어. 아직 이거 다 하고 하자.
얘네 하나 더.
이 중간 거 먼저. 아, 하나 더 있구나. 어.
근데 이거만 주세요.
양쪽에다
조금만 더 뒤로 가봐 형. 그리고 이쪽으로 좀만 붙일게요.
아씨 더워. 아씨 비가 왜 오다 말다 오다 말다 이래.
계속 이럴 것 같은데 형? 저 갈 때까지.
우비고 나발이고 입을 수가 없어.
오다 말다 오다. 오다 말다 오다 말다 계속 이럴 것 같아.
챙겼는데 못 갖고 왔어. 집에 있어.
그건 무슨 말이에요? 이게 뭐야 챙긴 거야?
집에 있어.
챙긴 건데 못 가져온 게 뭐가 챙긴 거야?
아, 통장에 돈은 엄청 많은데 꺼냈을 수 없는 거지. 진짜 나 혼자 먹을 양밖에 안 되네. 형 진짜 먹을 거야?
지금 이럴 때 약간 딱 자반고등어 같은 거 먹으면 맛있는데.
진짜 맛있는데. 원래 자반이 있는데 상태가 안 좋아 보였어.
형 이렇게 먹어도 괜찮아.
맹꽁이 차 있어요.
그러니까 배낭 하나 메고 가는 거죠.
고르마?
평일이니까.
차가 있어. 돈 2,000원 주면 2,000원이면 얼마나?
뭐랬는지 알아? 대놓고 나한테 졸려서 전화했대.
졸려.
누가?
<laughs> 누군 누구야 형 앞에 있는 사람이지. 아 형 제가 이따 전화드릴게요.
나 두 개 꼽아놓고 시작하는 거지 이제.
그러면 안 돼!
지금은 안 돼. 지금은 안 돼. 잠을 깨야 돼.
아니 탁구 형한테 이상한 거 배웠어.
원래 나쁜 거 빨리 배우는 거야, 사람이.
그럼.
아.
형 더워요?
어, 왜?
에어컨 비디비도 저거 언제 샀어?
이거 그냥 있으면은 에어컨 틀다 저녁에 비 끄면 되니까.
나 작년에 사서 썼어.
아 에어컨 이거 이만큼 연결하면 형.
야, 형이 뭐 하면 더러워.
이상한 거 같아. 이제 지금 얼굴
<laughs>
어, 충분.
깜짝 놀랐어.
어 더워 씨.
이게 훨씬 세.
야, 이거 더 세다니까?
봐봐.
이게 세다니까?
봐봐봐요.
이거 회전되는 게 있어야 돼, 회전이.
뒤로 해서.
해줘? 해줄게.
아니 왕따시로 해 그러면.
아니, 선풍기도 같이.
왕따시.
<laughs>
계속 그러고 있어요.
어차피 1년에 몇 번 쓸 기회 없어. 그냥 따지지 말고 사.
근데 그거 맞아.
어? 아니 저런 랜턴 케이스는 뭐 그냥 몇 번 쓰지도 않으면서 사면서.
랜덤 케이스 40만 원짜리 바닥으로 쓰면서
내가 좀 자주, 형,
그래.
지금.
내가 자주 자주 갖고 다니는데.
이거 두 개는 사실게야.
아니 돈 때문이 아니라니까요.
형 이거 좋아?
아 됐어.
어 그래. 어 다행이다.
야, 팥빙수는 몇 시에?
그렇지. Every time.
형.
Every time.
계속해요.
아니 그걸 왜 물어봐?
24시간.
요즘 캠핑. 에코플로 배에 꽂고 하는 요즘 캠핑. 이게 캠핑이 이래서 되겠습니까? 하지만 나도 똑같아. 진짜 시원해. 역시 캠핑은 에어컨이야.
이런 것만 옮기라는 거죠?
저희 지금부터 수영장 설치합니다. 놀아야 되니까.
아우, 땀 나면 안 되는데.
땀 날 거야.
요거를 바닥에.
저 동그란 게 이 안에 끼워갖고 올리는 걸 거야. 다 된 거 같아요.
빨리 물 부어요.
이제 물만 오면 돼. 지금 배가 너무 불러요.
굉장히.
우리는 지금 물놀이를 해야 돼. 나 들어가면 되지. 저기 아! 야 아파!
아니 냄비에다가 뭐 하는 짓이야?
야, 못 타는 것 같아.
아니 그 냄비 갖다 뭐 하는 거야 지금?
오! 오! 아, 싫어! 싫어! 싫어!
아, 빨리 들어와 이제. 형 부탁 아니에요.
<laughs> 괜찮은 멘트다. 형 부탁 아니에요. 너무 개운해. 조심해, 조심해. 개운해. 아, 하지 마! 하지 마! 아, 뒤로 붙지 마! 저질 새끼야!
순환시켜서 돌리는 거죠.
와!
레디.
아, 레디잖아, 레디!
좋았어, 그렇게 하는 거야. 한 번 더 해봐.
그렇지. 인생은 이렇게 사는 거지. 아, 오른손으로만 하자.
Go!
때리봤다 내가 꽉 따고 나가는.
에이씨. 아, 씨, 먹었어. 하지 마.
저 뒤로 가서 뒤로 가서 뒤로 가서 됐어.
오! 오!
본인 데미지가 더 큰 것 같아. 본인 데미지가 더 커.
추구미 추구미 추구미.
넌 그놈의 추구미가 너무 많어.
오! 아이씨. 아우, 아우, 짜릿해.
bidilife.
추억 제대로다.
자연스러운데?
추억 제대로야.
귀로 이렇게 꽂히니까 어우.
bidilife. 아, 오늘 포천의 메이드 캠퍼스 놀러 왔습니다.
보통 선생님 나셨네.
아까 애들이랑 수영장 설치 기념으로 물놀이 좀 한번 했어요. 아, 오늘 너무 힘들어요. 아까 보여드렸던, 아니 아까 놀았던 수영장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지하수로 넣어갖고 진짜 시원해요. 오늘 저희 메이드 바이 캠퍼스 나캠 모임 하고 있는데 비 온다 그래갖고 비가 좀 어설프게 오긴 했는데 요거 스탈론입니다. 스탈론 중간 body만 쳐놓고 같이 한 열 몇 명 같이 놀고 있고, 싹 보여드리면은 오늘 팀이 그러니까 많지 않아요. 텐트 치고 노는 팀이. <laughs> 어반 헥사타프 쳐서 코트 텐트 친 친구도 있고, 여기 A형 텐트 치고 아까 밥 먹고 한숨 자고 있고, 요건 제가 이번에 갖고 온 모스 햅타윙 쉐입 보시면은 앞에 이렇게 딱 뿔 세워갖고 바짝 당기면 이뻐요. 이렇게 지금 안에 우리 경석이 다리 모으고 있는데 <laughs> 쉬어 쉬어. 요거는 이번에 새로 나온 버전 올드 쉘터 랜턴 스탠드예요. 뒤에 반사판에 있는 모양도 바뀌었고, 아, 너무 이쁩니다. 요거 new 버전. 그리고 일부러 빈티지 세팅 싹 했어요. 미국식 beach chair low한 거 깔아놓고 안에다 그냥 깔끔하게 선풍기 틀고 미니 테이블 하나 깔아놓고, 우리 탁구 형님 또 여전히 또 우리 위해서 바 세팅, 커피 바 세팅 하셔갖고 이렇게 맛있는 커피도 주셨고, 지금 촬영하는 거 소리 슬쩍 들으시고 배를 살짝 티셔츠를 내리셨어요. 지금 눈 감고 있는데 실은 안 주무시고 있어요. 지금 눈 슬쩍 뜰 거야. 아마 실눈으로 보고 있을지도 몰라. 아니시네요. 주무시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 형님 또 바 세팅 있고, 여기 우리 경석이네 사이트인데, 경석이 이번에 산 패치랑 힐레베르그랑 콜라보한 오렌지 버전 나마츠 3GT 3인용이란 얘기겠지. 거기에다가 어방코 화이트 헥사 딱 쳐놓고, 오렌지가 색깔이 쨍해요. 그리고 또 안에 오렌지 이너도 오렌지라서 괜찮고, 또 경석이가 센스 있게 바닥 매트를 노란색으로 해서 포인트 되고 진짜 이쁘더라고.
실수였어.
실수로 샀지만 <laughs> 센스로 치부한다.
인어가 노란색인 줄 알았더니만 노란색이 아니더라고.
<laughs>
<laughs>
그래서 오늘 엄청 재밌게 놀고 간만에 물놀이 해서 너무 즐겁습니다. 완전히 그냥 몸이 너덜너덜해요. 또 이따 지금은 한숨 자고 저녁에 또 애들이랑 맛있는 것도 차려갖고 놀려고요. 우리 또 저기 병이 있는 애가 하나 있는데 저거 봐 지금. 아이고 아이고, 내가 진짜 너 때문에 아주 힘들다 너.
형이 76.
어? 어? 아이고 씨. 아, 진짜 오늘 너무 즐겁습니다. 여름 캠핑 시작이에요. 이제 수영도 하고 놀아야 돼요. 재밌게 캠핑 즐기시기 바랍니다. 안녕.
야, 커피 마시러 와. 서빙은 안 한다.
닭게장, 뭐 초계국수 이런 거는 아, 이따 타프 쳐야 될 것 같은데.
비가 안 오거든? 1시부터?
3시까지로 바뀌었던데 지금.
아, 진짜?
그리고 심지어 12시에는 꽤 많이 와.
아, 그래?
강수량이 12시엔 굉장히 많아.
아, 근데 너가 건조기라고 그랬는데 내가 제습기로 이해했어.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으면 돼.
<laughs>
다르네 역시.
몇 시래?
빠지고 있어.
위에 타프.
빠지고 있어. 빠지고 있어.
왜 모든
내가 막.
지금 빙수 한다고?
내 맘이야. 안 먹어도 돼.
<laughs> 아, 먹을 거야.
나 방해를 안 해.
먹을 거야. 먹고 싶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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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빙수요. 라고 하고 내가 먹을 거야.
어저께 기성이 형이랑 통화하는데 갖고 없다.
혁구 형 지금 난리야.
기성형이 뭐래?
조용히 하라 해라.
지성이랑 통화하는데 내가 지성아 나 비기야 여기 있어 그랬더니 됐다 그래라.
나 학교 다닐 때 이거 많이 했지. 이거 나왔어 지금.
맛있다 맛있다.
부산 큰 사람들은
오, 상이야. 피부는 또 탱탱하네. 딸기 아직도 딱딱하지?
몰라?
안 먹을 건데.
한번 해도 돼?
이게 지금 냉동인데 아직도 딱딱하지?
중간에 껴서 좀 불쌍해 보여.
그 해동을 오래 해야 되는 거야.
상희야 괜찮아? <laughs> 중간에서 괜찮아?
중간에 껴서 되게 불쌍해 보여.
너무 왜소하다.
나 되게 피곤해. 나 저 신경 쓰여. 막 뭐가 뒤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가난하게 사랑.
어, 완성됐어.
아, 토마 가져왔어.
잘생겼네. 저희는 여름에 탕수육을 먹어요. 이열치열. 이게 다 금제 때문이야.
먹지 마라 진짜.
아니야, 먹을 거야.
야, 진짜 주지 마세요.
싫어, 먹을 거야. 어? 작업 환경 개선을 위해서 에어컨을 설치했습니다. 어?
맛있어요.
나한테 알았어.
금지가 꽃게를 너무 많이 넣어갖고 <laughs> 들어갈 자리가 없네. 씨. 우리 국물이 있긴 있는 거니? 맛있어 보인다.
형 35분이거든요.
지금 저 회사에서 나 샤워
9시에 딱 하고. 자, 물에 들어오기 전에 제발 알죠? 화장실 가서
나
물에 들어가서
한번
샤워했어.
형 꼭 씻어요. 건더기 나올 수 있으니까.
콩나물 하나 들고 나.
아, 진짜.
아, 진짜.
형 해림이 있는데 아.
자, 포지션에 가주세요.
아, 힘들어가?
자, 이제 합쳐서 형은 이면 너는 뒷면.
아, 추워.
둘만 있어도 될 것 같아.
아, 둘만 있어도 돼요? 둘만 있어도 될 것 같아.
형 머리를 너무
형 가만히 있어야 된다니까. 그냥 앉아봐.
앉아.
앉아서 뒤로 기대봐. 뒤로. 그렇지. 그런 거. 아, 좋아. 아주 좋아. Very nice야, 형. 이거야.
시체 컷을 따고 메인 컷을 들어갈 테니까 시체도 준비해 주세요.
아, 왜 계속 시체야?
자, 더 죽어 있어. <laughs> 시작, 죽어.
연기 잘해줘요.
와,
살려줘. 잭! 잭! 잭!
가.
오케이, 들어가.
형 들어가래요.
와.
혈압.
오케이.
얼굴 빨개질 거 봐.
상훈아.
오케이.
대자.
오, 야, 오늘 반발이 좀 심할 것 같으니까 잘해줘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다음 시체. 피할 때. 야, 다시 들어가 있어. 괜찮아.
아, 야, 가만 있어봐. 아우, 추워.
다리가 얼 것 같아.
와.
어. 안돼, 안돼, 안돼. 더 버텨, 더 버텨. 얼굴 살짝 오른쪽으로 묻어. 그렇지. 오케이. 오. 나 지금 젖꼭지가 떨어진 것 같아.
시작! 큐!
아, 잠깐만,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아이,
아이, 먼저 하지 어떡해.
왜?
아니, 오지도 않았는데 죽으면 어떡해.
찍고 있었는데. 시작! 큐!
됐어.
살려줘! 살려주세요! 여기 지금 지옥이에요.
아, 근데 형 말이 맞다. 계속 있으니까 좋네, 이거. 시원하네.
는 안 흔들거든요.
예.
근데 너무 웃긴 거야. 하나 한만.
이게 아, 그러면
이게 얼마인데? 그래서
양치하다 오!
야, 네 양치 소리가 생각난다.
오! 아, 그때 아, 내가 군대 왔구나.
야, 군기는 바짝 들었겠다 진짜.
<laughs> 여기 군대구나. 아, 바짝 들었죠.
왜냐면은.
열쇠고리.
다행히 오늘 철수하는데 날씨가 좋네요. 이제 8월 말이나 가을 때쯤 볼 것 같습니다. 또 만나요. 얼굴이 말이 아니에요. 안녕.